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너 어디가? 너 일로 와봐. 잠깐. 우리 알바생이거든요? 그때 한번 영상 나온 뒤에 잘생겼다고 난리가 났더라고요. 평상시에 그 노네임 사장을 어떻게 생각하세요? 네. <laughs> 일단 제가 어떻게 보면은 이제 이거는 좀 이런 말 잘 안 했는데 이제 새해가 넘어가면서 이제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에게 하고 싶은 말 이제 한번 전할까 한번 합니다. 전할까 합니다. 그 뭐지? 이제 십구 년도가 어떻게 보면 저한테는 좀 의미도 있었고 저에겐 좀 뜻깊은 해였지 않나 싶어요. 대얘기 영상에서만 이렇게 출연하다가 이제 우화성이 시작이 되고 태연이도 유튜브를 하게 되고 응찬이 도균이도 하는 마당에 저 같은 경우는 제일 늦게 제일 늦게 이제 유튜브를 시작을 했잖아요. 정말 많은 분들이 뭐 제 영상을 많이 봐주시고 제가 유튜브를 좋아해 주셔서 다시 한번 너무 감사드리고, 아프리카 같은 경우도 이제 육 개월째가 됐는데 꾸준히 제 방송 들어와서 이제 봐주시는 시청자분들에게도 다시 한번 너무 감사드리고, 음 진짜 뭐 많이 다산다단하게 많은 일들이 있었고 진짜 뭐 그런 일들이 있었는데 뭐 한결같이 뭐 저뿐만 아니라 제 친구들도 많이 좋아해 주셔서 너무 이제 너무나도 감사하고, 어 이제 내년에는 이제 뭐 목표라고 하면은 내년에는 구독자 한 소소하게 한, 한 삼십만 목표로 지금보다 더 재밌고 더 열심히 하는, 사고 안 치는 예, 김승배가 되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.
프리덤 구십오님이 별풍선 쉰.
이제 마지막으로 여러분에게 절 한 번만 할게요. 절. 네, 여러분 어쨌든 너무 감사드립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. 내년에도 하시는 일들 다 잘 되시고 건강이 최고입니다. 아프지 마시고 내년에도 승배곤듀 많이 사랑해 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. 아시겠죠? 예, 절 한 번만 드릴게요. 뭐야? 이게 뭐야? 뭐? 다 공일년생이에요? 벌써? 몇 시인데? 아, 지금 벌써 들어올라 줄 서는 거예요? 와, 어떻게 추울 텐데. 와, 아니 벌써 이렇게 줄 서 있다고? <laughs> 아니 이게 벌써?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마지막이잖아. 이제 내년 목표가 있다든지 오늘 한 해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줄 수 있어?
어, 저는 이십만.
이십만!
그리고 현금 사천만 원, 삼천만 원 모으기.
어.
그리고 오토바이 사기, 스쿠터, 취미로.
오토바이 가기. 아, 할 게 많네. 어. 어떻게 보면 이번 년 이제 마무리잖아요. 그래서 내년에 이제 목표라든지 내년에 어떻게 하면 좋지 이런 거 한마디 해줄 수 있을까요?
내년에 대한 포부는 진짜 승배와 어깨를 좀 나란히 할 수 있는 위치 정도까지 올라가고 싶은, 예, 그런.
아, 진짜요? 그런 일은 절대 없을 것 같고요.
아, 엿먹어.
아, 들어오세요. 이번 연도는 어땠고 내년에 목표라든지 각오.
이번에도 존나 바쁘게 살긴 했죠.
네, 진짜 바빴죠.
발, 발기차게 살았습니다, 이번 연도.
누구보다 더 바빴지. 네? 책에 살았어요?
내년에 제가 지금 목표가 있어가지고.
아, 목표가 뭐예요?
승배 따먹는 거예요.
안녕하세요. 이번 연도는 어땠고 내년에 목표랑 뭐가 있는지. 저 이번 연도.
일단 이번 연도는 워낙 어, 감사한 분들이 너무 많아서 정말 뜻깊은 한 해가 됐던 것 같고요.
네. 네.
다음 해는 어, 건강, 가족들이랑 제 지인들 건강.
네.
너무 너무 선비 가나요?
아니요, 제가 부탁하고 싶은 게 하나 있거든요. 중이병 걸리고 막 머리 그따구로 <laughs> 사지 마세요.
어, 그런 말 왜 해요? 하고.
어쨌든 애들아, 오늘 방송 여기까지만 할게. 얘들아, 나 이제 일해야 되거든. 얘들아, 내년에 보자. 안녕. 내년에 봐. 얘들아, 안녕.